오늘은 재정적 기름 부음이란 책의 라파엘 페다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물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라파엘 페다세는 중남미 전체에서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토도 뮤지카의 대표이다. 이탈리아에서 매우 가난하게 살다가 부에노스 아이레스로 이민을 왔는데 여기에서도 매우 가난했다. 처남이 중고 악기상을 했는데 라파엘에게 동업을 제안해 잘 나가던 회계사를 그만두고 동업을 했다. 3년 이후 처남은 다른 사업을 하겠다며 라파엘을 버리다시피 하며 갔다. 그때 가게 안에는 다 낡아서 누가 사갈까 할 정도로 상태가 좋지 않은 드럼, 드럼스틱, 그리고 색소폰이 있었는데 얼마나 당황스러웠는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지금 창업을 준비하고 있다면 시작은 미약하다고 하는 원칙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욥기에 보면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나는 보잘것없는 중고 악기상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겠노라고 하는 초심 하나는 확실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 오늘날 악기 부문에서는 중남미에서 가장 많은 이윤을 남기는 회사로 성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시작이 미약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작은 일에도 충실하시기 바랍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누가복음 16장 10절. 하나님은 처음부터 많은 것을 허락하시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선한 청지기인지를 먼저 시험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극히 작은 것을 허락하셨는데도 우리가 충실하면 하나님께서 그 충성을 보시고 더 큰 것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재정적 기름 부음이란 책의 라파엘 페다세의 이야기입니다.
잘 나가던 회계사를 하다가 직종을 바꾸어서 팔릴까 싶은 중고 악기 몇 개가 놓인 중고 악기상을 홀로 하던 저는 혼자의 힘으로 감당하려고 하다 보니까 앞이 캄캄할 뿐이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삼으십시오. 나의 경우 어느 날 사업차 미국에 방문하게 되었는데 비즈니스 미팅에 식사를 하던 도중에 미국인 공급업체 대표에게 나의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참고로 그는 크리스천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나를 유심히 쳐다보면서 미소를 지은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지금 고민하고 있는 해결책을 내가 가지고 있습니다. 매우 간단한데요. 회계사들은 타인들의 이야기를 기록하는 반면에 사업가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직접 만들어 나갑니다. 당신은 어느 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Accountants write history, others make. Businessmen create their own history. 이 말 한마디가 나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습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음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세운 토노뮤지카, 조그마한 사업으로 시작한 회사인데 현재 중남미에서 악기 및 프로페셔널 사운드 부문에서는 최고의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나는 보잘것없는 중고 악기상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겠노라 하는 초심 하나는 확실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 오늘날 악기 부분에서는 중남미에서 가장 많은 이윤을 남기는 회사로 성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난 25년을 뒤돌아보면 모든 과정이 기적의 연속입니다. 오늘날 저희 기업 토노뮤지카는 악기 관련 부문에서 아르헨티나는 물론 중남미에서 가장 큰 회사로 성장했습니다. 저의 작은 꿈이 큰 기업으로 열매를 맺게 된 것입니다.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많은 사람들은 나에게 다가와 창업을 하려면 기본 자금이 어느 정도 드는가 하는 질문을 던집니다. 사실 창업이라고 하는 것이 돈이 없으면 안 되겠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얼마가 아니라 탁월한 하나의 아이디어입니다.